가챠를 좀 야금야금 사놔가지고 안 뜯고 좀 모았어요. 그래서 오늘 좀 하나씩 까보려고 합니다. 손에 집힌 대로 한번 까볼까, 아니면 종류별로 깔까? 일단 얘부터 깔게요. 제가 제 방에 닌텐도 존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커비 관련된 애들을 신상이 나왔길래 좀 샀습니다. 요런 그 커비 시리즈고 뭐 피크닉 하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나무를 하나 샀고, 이렇게 솔직히 나무가 예쁘진 않은데 그냥 요 분위기 내기에 좋은 것 같아가지고 피크닉 분위기 내기에 그래서 샀어요. 요 커비에 나오는 요 나무, 요런 부속품이 들어있는데 작아서 이건 잃어버릴 것 같아서 그냥 따로 보관을 하겠습니다. 요 나무 요렇게, 요거 같은 시리즈 웨이들리도 하나 샀어요. 얘는 요렇게 샌드위치 이렇게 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왜 못 쏘냐? 아, 서네. 그 다음 커비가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그냥 일반 커비. 요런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요 소드 커비를 하나 샀습니다. 요게 확실히 예뻐요. 이게 확실히 예뻐. 이렇게 커비 세 놈 샀고, 요것도 닌텐도 마리오 매지룻인데 종류가 없네? 아무튼 요 유령을 샀거든요. 근데 요것만 세일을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그래서 그냥 세일도 하고 해서 하나 샀습니다. 요 유령 친구 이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까먹었어요. 요 유령 친구. 그 다음 얘는 뭐야? 요거 요즘 엄청 핫한 가챠죠. 요 라디오 녹음이 되는 라디오 가챠인데, 이거 이런 생각을 누가 했는지 모르겠어. 이게 옛날에 약간 카세트 테이프 뭐야 그 옛날에 삐삐라고 해야 되나? 그 버전도 있었는데 그것도 엄청 핫해가지고 없어서 못 구했는데 계속 요런 느낌으로 나오더라고요. 녹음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가챠들이 CD랑 요 라디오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어. 생각보다 크기가 커요. 다른 가챠들에 비해서 크기도 크고 7,000원이거든요. 7,000원 할만한 그런 가챠입니다. 그 다음이 요것도 장안의 화제 짱구 미니어처 가챠.
요것도 인기 많잖아요. 지금 못 구해. 지금 구할 수가 없어요. 이것도. 어쩌다가 또 인터넷에서 개별 구매로 구했습니다. 아, 진짜 이거는 레전드예요. 이건 진짜 소장 가치가 너무 많은 그런 가챠입니다. 아, 진짜 잘 샀다 이거. 네. 그죠? 오랜만에 진짜 마음에 드는 짱구 가챠예요. 제가 짱구를 좋아하긴 하지만 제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는데 진짜 잘 나왔어 이건. 그 다음 이게 건담이랑 액션 가면 이렇게 두 개 샀거든요. 미쳤다 진짜. 너무 예쁜데? 이렇게 두 개. 그 다음 파우치인데 핑구 얼굴 모양의 이런 미니 파우치를 하나 샀습니다. 두께는 좀 얇긴 한데 가챠니까 뭐 그렇겠죠. 요런 핑구 얼굴 모양 하나 샀고, 그 다음 요즘 한교동이 좀 꽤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교동이 하나 샀습니다. 요거는 약간 뭐야, 쿠키 모양처럼 나온 그런 산리오 캐릭터들인데 교동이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는 케로피나 예 뭐야 폼폼푸린 정도? 근데 막 그렇게 사고 싶진 않고 교동이만 유일하게 조금 저의 구매욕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캐릭터다. 그것도 남자분들이 은근 교동이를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보면은. 아, 귀여운데 이거? 진짜 쿠키 같아. 여기 뒤에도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볼 체인도 교동이 색깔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 귀여운데. 요거 치카와 요거 시계 요런 시리즈인데 푸딩 먹고 있는 라코. 아, 이건 좀 귀엽긴 하다. 이렇게 이건 좀 귀여워. 이렇게 요것도 한 6,000원, 7,000원 했던 것 같은데. 딱 시계도 좀 보고. 그 다음 요것도 오랜만에 또 마음에 드는 짱구 가챠. 바로 탐정 시리즈 2탄인데 제가 1탄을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어요. 그러다가 또 구매 타이밍을 놓쳤는데 2탄은 이거 뜬 거 보자마자 아, 내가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둘은 사고 말겠다. 이 봉미선과 나미리. 그래서 요 두 개만 샀습니다. 이렇게 뭔가 <laughs> 전봇대 같은 데 이렇게 대고 뭔가를 지켜보는 듯한 짱구 엄마. 이거 진짜 표정이랑 자세가 한몫합니다. 이건 뭔가 책 옆에 놔둬도 귀여울 것 같고 약간 이런 데 옆에 뭔가 숨어있는 이런 느낌. 너무 잘 어울리는데?
복미선만 뭔가 여러 개 사도 될 것 같은데 곳곳에 이렇게 해놓는 거지, 미선이를. 이 무조건 사세요, 여러분들. 개별 구매가 있다면 복미선 나미리는 무조건 사세요. 이렇게 착. 그 다음 나미리. 나미리가 가챠로 나온 게 최초입니다. 제가 알기론 그런데 생각보다 원장 선생님 말고는 선생님 가챠는 잘 안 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미리도 무조건 이건 진짜 희소한 그런 가치가 있다. 희소 가치가 있다 생각을 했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나미리 무릎 꿇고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나미리. 착. 이것도 진짜 숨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아무튼 우리 저 짱구의 여성 두 분을 샀습니다. 네. 저번에 뽑아놓고 못 보여드린 게 한 3개 있어가지고 요것도 지금 같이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홍대 AK플라자 갔다가 뽑은 건데 요렇게 생긴 애거든요. 이 곰 어디 나온 애인지 모르겠고 <laughs> 아무튼 요런 곰돌이 가챠인데 3개 뽑았어요. 제가 갖고 싶은 게 나올 때까지 뽑았습니다. 왜냐면 얘가 갖고 싶었거든요. 요 밥 안에 든 곰이 갖고 싶어서 약간 이런 뭔가 멍청하고 특이한 거 이런 게 저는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마음에 드는, 아이고, 아무튼 마음에 드는 가챠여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요것도 뽑고 싶었거든요. 요 계란말이 안에 들어간 이 흰 곰. 계란말이도 이렇게 안에 흰색 부분이랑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요거랑 얘는 조금 별론데 이게 소라빵 같은데 안에 들어가 있는 곰인데 약간 뭔가 모양이 조금 징그럽고 그래서 생각보다 얘는 좀 별로입니다. 아무튼 요렇게 3개 뽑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닌텐도를 샀거든요. 근데 또 따로 영상을 만들기는 이제 좀 뭐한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가챠 영상에 같이 좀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놈, 저의 또 오랜 wishlist 중에 하나였던 요 DSi 라임 그린 색상을 구했습니다. 상태가 정말 좋거든요. 그죠? 완전 깨끗하고 펜도 딱 자기 색상 이렇게 그대로 들어있는 제품이었고, 켜보시면 황변 현상도 아예 없습니다. 새하얀 화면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산 게 있는데 거금을 주고 산 놀러오세요 동물의 숲 광팩으로 구했습니다. 제가 원래 이거 알칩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거를 작년 초에 5만원 정도 주고 샀어요, 네이버에서. 근데 이 광팩을 너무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근데 또 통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걸로 그냥 사서 알칩을 하나 팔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샀습니다. 큰맘 먹고. 그래도 이것도 좀 저렴하게 구했어요, 나름. 또 이렇게 설명서, 매뉴얼도 다 들어있는 그런 제품으로 구했거든요. 요걸 또 오랜만에, 요런 게 진짜 추억이잖아. 터치 제네레이션. 여기 봐봐, 옛날 그 게임기들이 이렇게 있어. 만져라 33,000원, 마리오 카트 39,000원, 틀린 그림 찾기, 닌텐독스 39,000원. 저희 부모님이 또 닌텐독스 사주셔가지고 했었거든요, 어렸을 때. 저는 이거를 샀었어요. 요 레브라도와 리트리버인가? 그리고 또 나 닌텐도 사면 공부할게 해서 산 것들, 두뇌 트레인이랑 영어 삼매경 이런 게 또 있었죠. 요랑 와이파이 가이드북. 근데 이 시절에는 집에 와이파이 있는 집이 잘 없었어가지고 통신을 한 기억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친구 집에 놀러 가면 이제 무선 통신? 그걸로 했지, 멀리 있는 뭔가 사람과 통신을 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런 와이파이 설정까지 다 들어있고, 또 동물의 숲 설명서도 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와, 이게 다 추억이잖아. 너굴 가게에 대해서, 마을 사무소에 대해서 진짜 추억이에요. 엥? 이거 어차피 팔 거라 가지고. 어? 메이첼? 집꼬라지가, 예. 진상 사브리나 메이첼 너무 극과 극이네. 복숭아네요. 복숭아 좋지.
心臓を捧げよ。君が言ってんの初めて聞いたよ。
제가 또 쉽겟에서 적립금을 좀 받아서 샀는데, 일단 요거 두 개 이렇게 샀는데, 지브리 요 캘시퍼 요 키링이랑 또 얘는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나오는 그 강아지잖아요. 그놈이 요렇게 10cm짜리 키링으로 나왔길래 하나 사봤습니다. 지브리 굿즈들이 가격이 좀 비싸긴 합니다. 얘가 거의 2만 한 3,000원 줬던 것 같고, 얘도 한 15,000원인가 줬던 것 같아요. 둘 다 하울의 움직이는 성 나오는 애들이지. 이렇게 두 놈 이렇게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요거 한교동 일단 요거를 먼저 보여드리면, 일단 정품 맞고요. 이렇게 산리오 홀로그램 들어가 있는 정품이고, 동전 지갑 같은 작은 요런 파우치인데 적당히 이렇게 좀 단단하기도 해가지고 국정 같은 데 가면은 코인 지갑으로 쓰려고 하나 샀습니다. 참 귀엽죠. 이게 색깔이 예쁘네. 교동이가 색깔이 예뻐요. 저도 민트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다음은 요런, 이거 뭐야, 스트로우 파우치라 하나, 이걸 뭐라 하지? 아무튼 요런 끈 복조리 파우치를 하나 샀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근데 이 지갑이 너무 마음에 든다.
그 다음은 요건 핑구 피규어인데 이게 종류가 꽤 많아요. 시크릿도 있고. 근데 제가 갖고 싶은 거는 말을 한번 안 하고 그냥 까보겠습니다. 그냥 안 하고 깠을 때 위시가 나올지를 한번 볼게요. 뭐가 나올지.
카드로 먼저 나오는구나. 요거 전화기 들고 있는 핑구. 두 번째 거는 빨대 핑구 나왔습니다. 사실 제가 갖고 싶었던 거는, 근데 요것도 귀엽긴 했어. 요거랑, 이게 진짜 갖고 싶었는데, 핑구가 자기 얼음 동산을 만드는 이게 진짜 갖고 싶었는데, 근데 얘 빼면은 나머지 두 개도 그냥 소소하게 귀여운 것 같습니다.
꽤 크네? 귀여워요. 근데 이렇게 빨대랑 같이 핑구가 이렇게 마시고 있는, 귀여운데? 요런 느낌 하나랑,
핑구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화기.
이건 뭐,
붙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제가 결착을 이렇게 해야 되는.
요런 식으로 맞나? 아, 요렇게 뭔가 이상, 아, 됐다 됐다 됐다.